콜 잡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화면에 있는 콜을 눌러서 잡기, 혹은 자동 배차 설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콜을 띄우게 해서 잡아주는 방법. 네, 이 둘 중에 하나로 일단은 콜을 잡습니다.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인성어플 처음 쓰신 분이 어떻게 어플을 사용하고 완료까지 할지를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아, 이런 구조구나 먼저 제가 설명을 해 드리고 그 다음에 어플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플에 콜을 잡습니다. 콜을 잡으면 출발지와 도착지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전화를 해서 고객님한테 전화를 합니다. 고객님, 제가 도착지 가는 기사인데요, 이십 분 후에 방문 드릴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방문을 드립니다. 그래서 물건을 차에 상차를 하면요, 고객님은 인수증을 같이 줍니다. 인수증, 뭐 계산서 같이 줍니다. 출발지에서 물건을 픽업을 하고 픽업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픽업 버튼을 누르는 이유는 뭐냐면, 퀵사무실에서 콜을 뿌렸어요. 근데 배차가 됐어요. 이십 분 후, 삼십 분 후 됐는데 기사님이 물건을 픽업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빚 때문에 잠 못 이루시나요? 신용불량 끝이 아닙니다. 대원 법무사와 함께라면 신용불량, 개인회생, 파산, 신용불량 탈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무료 상담하세요. 기사님이 이십, 삼십 분 안에 픽업 버튼을 누르면 퀵사무실에서 아, 배차됐으니까 물건 잘 전달하겠지, 이렇게 신경을 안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픽업 버튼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도착지 주소를 열어서 도착지로 갑니다. 그래서 도착 이십 분 전에는 고객님께 전화를 안내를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도착지에서 물건을 내리고 인수증을 같이 줍니다. 물건하고 인수증하고 같이 드립니다. 그러면 고객님께서는 이 인수증에다가 이름을 적겠죠. 그러면은 이 사진을 출발지에다 주거나 아니면 여기 그 인수증은 어디 어디로 보내주세요 라고 적요란 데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핸드폰에다가 문자로 보내면 됩니다. 혹시 인수증이 따로 없다, 따로 없다 그러면요, 저 같은 경우는 물건을 하차를 하고 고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물어보고 이것을 사진을 찍은 다음에 출발지에다가 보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발송하신 물건 누구누구에게 완료를 했습니다 라고 네, 출발지에다 보내드리고요. 도착지에 물건을 다 내리고 또 할 일이, 어플상에 할 일은 뭐냐면 도착지 옆에 서명란에 터치를 하셔서 누가 받았는지 이름을 적으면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구조인데요. 픽업 버튼 누르고 완료 버튼 누르고 이것을 처음에 하다 보면은 네, 조금 쉽지가 않은데요. 이 순서만 기억하시고요. 제가 어플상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콜 잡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화면에 있는 콜을 눌러서 잡기, 혹은 자동 배차 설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콜을 띄우게 해서 잡아주는 방법. 네, 이 둘 중에 하나로 일단은 콜을 잡습니다. 콜을 잡으면은 신규 옆에 완료 버튼이 있습니다. 이 완료 버튼을 누르면 내가 잡은 콜이 이쪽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료로 들어가시면 내가 지금 잡은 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운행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은 내가 지금 콜을 잡아놓고 운행 중이다 라는 뜻이고요. 만약에 픽업 버튼을 눌렀다, 물건을 상차해서 픽업 버튼을 눌렀다 그러면 이 운행이 픽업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내가 도착해서 도착지에게 물건을 전달하고 물건 그 서명란에 서명을 하면은 이 픽업 버튼이 이제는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 네, 일단은 어 제가 콜을 잡고 완료 버튼으로 들어가면 운행, 이 운행 버튼을 누르면요, 제가 잡은 콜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출발지를 터치합니다. 출발지를 터치하면은 출발지 정보, 예, 고객님 성함, 전화번호, 출발지 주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출발지 주소를 내비상에 치고 전화하면서 방문하면 됩니다. 물건을 다 상차한 후에는 네, 픽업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도착지를 터치하시면요, 도착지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착지 정보의 주소와 주소를 내비에 치시고 가시면서 네, 필요하면은 도착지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도착지에 도착하셔서 물건을 내리시고요. 그때는 도착지 옆에 서명란이 생성이 되는데요. 이 서명란을 누르시고 고객님 성함을 여기 서명을 받으시면, 받으시면 됩니다. 이 순서만 알면은 전혀 어플 조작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잡을 콜을 내가 손으로 찍어서 잡느냐, 아니면 내가 원하는 콜을 원하는 콜을 핸드폰이 띄워주면은 내가 선택을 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일을 잘하신 분들은 내가 원하는 콜을 팝업창에 띄어서 내가 원하는 콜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네이버 용달 삼육오 카페 가입하시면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엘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